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니입니다. 오늘은요, 유니가 수학에 빠진 아이라는 책을 갖고 와봤습니다. 이 책은 저번에 유니가 언박싱할 때 나왔던 책이죠. 이 책을 읽어보고 너무 재밌다는 생각이 들어서 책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요. 그럼 이 책의 내용을 한번 소개해볼까요? 이 책의 주인공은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의 가족들은 저마다 각자 좋아하는 분야, 그런 그런 게 있는데 이 아이만 좋아하는 게 없는 거예요. 가족들은 다 좋아하는 게 있는데 나만 좋아하는 게 없으니까 너무 슬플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학교에서 내가 나에게 맞는 건 뭘까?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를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일을 해봤는데요. 하나도 맞는 게 없었다고 해요. 어, 그래서 이 아이는 아, 어떡하지, 어떡하지 하던 찰나 바로 이것을 만나게 됩니다. 이것은 바로 수학인데요. 자, 자, 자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정말 미술 시간에도 수학을 그릴 정도로 수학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요. 저는 이 책을 읽고 이 아이가 수학을 만난 건 정말 최고의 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수학은 우리 가까이에 있어. 뭐 시계도 원이니까 그것도 수학이고 등등 많은 일들이 다 수학이야 라고 알려주면서 저에게 큰 깨달음을 어, 얻게 해줬어요. 저는 이 수학에 빠진 아이가 정말 멋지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수학 하나에만 열심히 집중해서 열심히 열심히 하다가 수학을 정말 잘하게 된다는 게 정말 멋져 보였고 저도 그렇게 따라하고 싶게 되는 책이었어요. 어, 저도 학교에서 수, 수업을 하다가 가끔 수학에 어려운 게 나왔을 때 친구들 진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는 걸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아니야, 괜찮아. 내가 하면 할 수 있어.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열심히 문제를 풀고 공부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정말 수학 진도를 잘 따라갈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친구들의 진도를 잘 따라가게 되는 순간 정말 너무 뿌듯했어요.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친구들의 진도를 따라갈 수 있게 되니까 너무 행복하고 뿌듯했답니다. 어, 그리고요, 저는 수학에 빠진 아이를 다양한 방법으로 읽어봤습니다. 어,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뽑아보기도 했고요. 이 아이의 마음을 한번 읽어보기도 했고요. 이 책 제목을 바꿔보기도 했습니다. 어, 제가 이 책 제목을 어떻게 바꿨냐면요. 나는 수학이 정말 좋아라고 바꿔봤는데요. 그 이유는요, 이 수학에 빠진 아이가 정말 정말 너무 수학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됐, 제목을 짓게 됐고요. 어, 가장 기억에 남았던 장면은 어, 정말 여러 가지 장면이 다 그림도 예쁘고 그래서 기억에 다 남았는데, 어, 짜잔, 이렇게 이 장면이 <laughs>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저는 학교에서 곡선을 배울 때, 아, 선도 수학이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. 그 사실을 알았을 때 정말 신기했는데, 이 책에서도 이렇게 미끄럼틀이 곡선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미끄럼틀 많이 타봤거든요. 근데 생활 주변에서도 이렇게 곡선, 제가 몰랐던 수학이 이 책에서도 나오고 생활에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했어요. 마지막 부분에 저 마지막에 잠깐만요. 이렇게 넌 무엇에 푹 빠져있니? 라고 말을 했는데 제가 마음속으로 대답을 해봤습니다. 저는 미술에 푹 빠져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이유는요, 저는 그 미술을 할 때 정말 너무 재미있고 신이 나요. 어, 그리고 다 그린 그림을 봤을 때 제가 몇 시간 시간을 들여서 몇십 분, 몇 시간 시간을 들여서 그린 그림이잖아요. 그래서 그 그림을 봤을 때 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하고 정말 너무 감동적이고 그렇게 많은 감정들이 다 나타나게 되더라고요. 어, 여러분들은 무엇에 푹 빠져 있나요? 어, 아까도 제가 말했는데요. 세 가지 방법으로 책을 읽어봤다고 했잖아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수학에 빠진 아이, 아이 등등 다른 여러 책들을 읽어보면 더 재미있고 신나게 이 책을, 그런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유니가 수학에 빠진 아이라는 책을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. 정말 저번에 언박싱 때도 신이 났고요. 책 소개하면서도 신이 많이 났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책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. 기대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